Impostor. 오, 이거 수육이랑 같은 편인데? 이번 뭔가 느낌이 좋은걸? 국밥 개많네. <laughs> 통신실 누구니? 죽여버리고. 뭐야, 왜 리포시 안 떠? 그거 뭐야? 오, 리포 떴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방금?
저기 있군.
원자로?
갈색, 너 원자로인 거 어떻게 알았어? 나 혼자 있는데?
너가 거기로 들어가는 거 뽕?
아, 내가 들어가는 거 봤어? 오케이 오케이. 내, 내 시야엔 안 보였어.
초록 벤트, 초록 벤트, 초록 벤트.
초록고.
일단 초록은 죽었네요. 오, 나 걸린 줄 알았는데 안 걸렸네? 일단 수육이 잘 가고. 와, 미션 벌써 두 칸 남았어? 킬 너무 못했다. 여기서 죽이고 전등을 꺼요. 그리고 이쪽으로 가요. 식당 닫고 창고 닫아요. 킬 골랐죠? 주황아? 주황아? 놀라운 곳에 왜 시체가 있어?
왜?
나 원자로 미션하고 하부로 내려왔는데 주황이 하부에서 올라왔거든? 전기실 복도 입구에 시체 있어.
어? 시체 어딘데?
전기실 복도 입구.
식당 누구야? 보라가 식당이야.
나.
이거 식당이라고? 말이 안 되는데? 식당 갈 시간이 안 되는데 아직?
누구 하나가 구라치고 있어.
갈색아, 너 지도 보고 있었어? 잠시만. 갈색 아니고 보라 식당이었어 마지막에? 주황이다. 주황밖에 없네. 얘들아, 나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왜 나가? 내가 재밌게 놀아줄 건데. <laughs> 헤헷 헤헷 헤헷. 어쩌면 들키는 줄 알았는데, 어? 어, 원자로가 신의 한 수였네. 헤헷 헤헷 헤헷. <laughs> 와우. 탑싱크와 Impostor. 탑싱크 실력 한번 볼까?
어디? 오, 이거 잠시만 좀 애매한데?
창고 전선 있는 곳.
나 지금 전기실 입구 들어왔어. 전등 켜기 직전. 나 처음에 통신실 업로드하고 전등 꺼져서 바로 왔는데 딱 나한테 안 보이는 곳이네.
연두 같아.
나도 연두 같긴 한데.
연두야, 잡힌 거니 벌써? 어허, 아이디가 탑싱크인데 왜 이렇게 서툴러? 어허, 이거는 이미 끝났는데요? <laughs>
들어.
어, 욕하면 안 되지 탑싱크가. 어?
나랑 파이코다.
아, 이런 개트롤. 확시 인증 감사.
파 안 하면 후회해.
야, 키키. 이, 이, 이 탑싱크 아이디 달고 이 개트롤. 개트롤 이거 어? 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? 아, 아 진짜 개트롤. 아, 이런 트롤 씨. 아, 왜 닫아 계속. 그러지 마. 그리고
넌 못 지나간다.
아, 전기실 시체인데 씨. 왜?
노랑고고.
야, 근데 연두가 계속 나 가둬. 연두야, 나 왜 계속 가두는 거야? <laughs> 확신 인증해주더니. 여러분들은 이러시면 안 됩니다. 감히 아이디 탑싱크를 달고.
나 확실함. 핑크 가자.
노 쓰레기 하는데 쓰레기 아, 안 나옴.
아니, 여기 확실히 안 보이잖아. 핑크야, 우리 반 안 보이니?
아까 의, 의무실 스캔도 안, 안 보여?
핑크 그냥 트롤인 것 같은데? 타자치는 거 보니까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갔네. 파자. 이거 뭐 집중도 안 되고. 다음 리포 노리자. 휴 휴 씨.
화랑 같은디.
난 왜? <laughs> 연두가 인증해줬는데. 자, 애들이 붙어다니는지 한번 봐야 돼요, 일단 지도로. 아, 진짜 개트롤. 아, 진짜.
아, 다 닫고 있어. 아, 아 미치겠네. 킬각 잡아야 되는데. 진짜 이거 같은 팀 인포 죽으면 서버 못쓰게 패치돼야 될 텐데. 왜?
나 하나 의심 가서.
어떤 거?
하양이 씨씨씨 앞에 가만히 있을 때 갑자기 문이 닫혀서 의심스러워서.
아니야, 이거 의심이니까 그냥 킵하고 의심만 하자. 어차피 미션 얼마 안 남았어. 킵하고 미션. 아, 미치겠다. 아, 같은 팀 인포 때문에 하, 킬각을 너무 잃어가지고 애들 미션 다 했어요 지금 돌아다니면서. 이게 주황 죽었고. 제발 한 턴만 벌자. 제발 인포야 가만히만 있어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니가 나가버리면 어떡해. 아, 제발. 야, 흰색 너 왜 원자로 안 꺼? 노랑은 밑에 끄고 있는데 흰색 너는 왜 안 꺼? 흰색은 그냥 서 있었어. 마치 기다리듯이.
나 원자로 미션한 거임. 아깝잖아. 금방 끝내고 할 시간 가능했어.
그래? 미안. <laughs> 킵하자. 이 바로 바로 킬해야 돼요 이거 지금. 미션 반칸 남은 것 같은데. 뭐야, 죽었어?
사랑임.
아 진짜.
헐, 나 죽은지도 몰랐어. 아, 지금 나 몰아가는 그런 그림이구나. 아, 이제 이해했어.
연기 잘한다.
<laughs>
나 그냥 찍을게. 모르겠다. 원망하지 마.
잘 생각해. 나 잠수였는데 시체가 전기실에 있다 했었잖아.
네가 잠수였다고? 민트 전기실 시체 말하는 거야 혹시? 그때 나 노랑이랑 같이 갔는데? 내가 내가 노랑이랑 같이 갔는데? 할 말 없지 갈색아. <laughs> 아, 지금 네가 자작하고 날 몰아가는 시나리오라는 거 리포 뜨고 좀 이따 알았어. 하고 얘를 찍어봐요. 믿는다 흰색아. 흰색아 믿는다.
<laughs> 와, 근데 연기 오졌다. 와, 와, 연기 싸워졌다. <laughs> 야, 이거 개트롤 인포리기네 이거. 와, 와, 탑싱크 개트롤 진짜. 사보 오지게 남발하고 탑싱크 아이디 달고 왜 그러냐? 군림보한테 안 미안하냐?
할 게 없어.
할 게 없으면 그냥 나가 임마. 군림보 유튜브에 죽은 인포 사보 트롤이란 거 영상 계속 올라왔었는데, 헐, 나 죽은지도 몰랐어. 아, 지금 나 몰아가는 그런 그림이구나. 아, 이제 이해했어. <laughs>